앞차기 할 건데 봐봐. 왼발을 올리고 오른발을 자기 가슴 쪽에다가 끌어올리면 돼요. 대신 상체는 숙여지면 안 돼. 그리고 뒤로 가도 안 돼. 준비해봐. 시작. 하나. 그 다음 내리고 다시 준비. 하나. 내리고 그치 하고 뒤로 가세요. 오케이. 나이스. 오, 자는 방금처럼 끌어올려서 그대로 다리만 피세요. 준비 시작. 하나, 둘. 나이스. 다시 준비. 하나, 둘. 오케이. 하나, 둘. 어, 얘들아, 우리 못해도 돼. 우리는 배우지 않았으니까 그냥 한번 경험만 해보는 거야. 하나, 둘. 그대로 펴. 오이구 잘하네. 이번에는 반대발도 해볼까? 시작. 하나, 둘. 오이구 잘하네. 얼른 해봐. 이번에는 매트를 이렇게 세우는 거야. 뜀틀 매트, 뜀틀을. 그래서 이렇게 가운데다 놓는 거야. 방금 했던 동작을 하는데 얘들아, 발 등으로 차야 돼. 발 등으로. 알겠지? 다시 봐보자. 준비. 하나, 둘. 나이스. 했으면 그 다음 친구들을 위해서 설치해주고 뒤로 가면 돼요. 알겠어요? 모르겠어요? 오케이, 빨리 해보자. 네, 시작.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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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발도 해보세요. 반대발. 나이스. 하고 뒤로 가세요. 아니, 자기 것만 차야지, 얘들아. 어이구 잘하네. 준비 시작. 어이, 어이구 잘했어. 주고. 어, 나이스. 시작. 나이스. 준비. 어, 나이스. 네, 이제 연습했으니까 맨 땅에서 해보자. 준비, 준비 다시 하고 시작. 하고 뒤로 가고 구력 넣고 시작. 나이스. 시작. 오케이. 계속 발도 차보고 왼발도 차보고 나이스. 오른발도 차고 왼발도 차고. 얘들아, 이제 우리 여기서 연습했으니까 이거 미트로 할 거예요. 학교에 미트가 많이 있으면 쌤이 이 대 일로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없어. 그래서 그냥 우리 이렇게 줄 서서 한 번씩 경험해볼게. 알겠지? 봐봐. 발 등으로 이렇게 차야 되잖아. 그치? 어, 발끝으로 차면 돼요? 안 돼요? 네. 안 돼요. 발 등으로 차면 돼요. 앞차기 해서. 뒤로 올라서 치고 뒤로 갑니다. 준비 시작. 나이스. 잘했어요. 뒤로 가세요. 준비 하나. 나이스.
못해도 돼, 얘들아. 그냥 한 번씩 해봐. 자, 어이구, 우와, 힘세다. 쌤 겁나 아프다. 시작해. 나이스. 어, 우리 할 때 아이 하면서 뿌령도 같이 듣까? 빨리 와보세요. 시작해. 나이스. 멋지다. 얼. 나이스. 잘한다. 시작. 오케이. 얘들아, 뒷다리가 중요해. 준비 시작. 오케이. 그대로. 봐봐. 이제 나와보세요, 친구야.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오라고. 그 다음에 봐봐. 이번에는 얘들아 이거를 이렇게 세워주지 말고 이렇게 하세요. 그래서 봐, 봐봐. 발 등으로 여기를 차는 거예요. 알겠어요? 모르겠어요? 알겠어요? 준비 보세요. 시작. 그대로 차면 돼요. 알겠어요? 그 다음에 반대쪽은 어떻게 하면 돼요? 이렇게 해서 이제 이쪽으로 차면 되겠지? 어, 안 돼도 돼, 얘들아. 못 해도 돼. 알겠지? 그냥 경험만 해보는 거야. 알겠지? 일어서. 나이스. 잘했어. 저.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세워. 오이구, 잘하네. 다 했으면 반대발도 해보세요. 잡아봐. 나이스. 저렇게 잡아야 되는데 선생님이 잘 못 잡았대요. 얼른 가세요. 나이스. 멋쟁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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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잘한다. 나이스. 나이스. 어이구, 잘하네. 잘했어. 천천히. 천천히. 자, 잡아. 아까 잘 잡았어.
뒤로 뒤로.
근데 이 친구 지금 어떻게 되고 있어? 허리가 뒤로 굴러 있어. 누구 따라하시고? 뭐야? 오케이, 잘했어. 이 진짜 잘하는.